안녕하세요. 의학채널 똑소리 응급의학과 전문의 강인구입니다. 이번 시간엔 심근경색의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근경색의 증상하면 다들 가슴 통증을 제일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이것 말고도 아주 비전형적인 가슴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 전문 용어로 아리까리라고 하는데요. 아리까리한 증상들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아보면 메스껍다, 구토가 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어, 장염이라든지 위장관 증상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숨쉬기가 힘들어요 하면은 음, 호흡기 증상들, 뭐 기흉이라든지 뭐 폐렴이라든지 어, 폐색, 폐색전증이라든지 이런 걸 또 의심해 볼 수가 있고요. 어지러워요, 가슴, 아, 머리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어, 신경계통, 이제 머리 쪽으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닌지, 뇌경색이 생긴 건 아닌지 이렇게 의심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뭐 쓰러질 것 같아요, 뭐 눈앞이 까매진다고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심장이 빨리 뛰는 것 같아요. 어, 덥지도 않은데 땀이 막 주룩주룩 납니다. 갑자기 뭐 죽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포감을 호소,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비전형적인 가슴 통증을 호소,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어, 응급실에 근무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전형적인 가슴 통증, 흉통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아, 혹시 어, 심근경색 증상이 아닌가 의심을 하면서 환자를 보게 되죠. 앞서서 보셨던 비전형적 가슴 통증 외에 전형적으로 흉통을 호소하시는 경우, 가슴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 알아보면요. 가슴이 내려앉는 것 같아요. 가슴이 굉장히 무거워요. 뽀개지는 것 같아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이렇게 응급실 앞에서부터 가슴을 부여잡고 들어오신다 그러면 어, 재빠르게 심근경색이라든지 협심증을 의심을 해서 진료라든지 처치가 들어가게 되겠죠. 이것 외에도 가슴 통증 중에 칼로 찌르는 것 같아요. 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 등이 어, 좌우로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이러면 진짜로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혈관이 벌어지는 건데요. 이거를 대동맥 박리라고 합니다. 대동맥이 찢어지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표현들로 들어오시면 심근경색은 이제 시술이라든지 약을 써서 처치가 가능하지만 대동맥 박리인 경우에는 대부분 수술적인 처치를 요하기 때문에 등골이, 저희도 이제 응급실 선생님 입장에서는 등골이 같이 선을 합니다. 방사통이라고 그래서 가슴 통증 외에 엄한 곳에, 어, 거리가 꽤 되는 곳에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근경색 환자분들 중에 간혹 양팔이 아프다, 양 어깨가 아프다, 턱이 아픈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는 치통으로 응급실에 오셨는데 심근경색이 진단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육십 세 이상이 되신다거나 뭐 흡연력, 알코올을 많이 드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단순히 그냥 넘어가지 않고 심근경색이라든지 협심증을 의심하면서 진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조치! 조치는 새롭게 발생한 흉통이라든지 평소와 다르게 기분 나쁜 증상이 있다 그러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찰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심전도라든지 흉통의 증상, 임상 양상이라든지 혈액검사를 한다면 심근효소 수치를 확인을 해봐서 일정 정도 이상이 된다 그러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상이 양성으로 나왔다, 확인이 됐다 하면 급성 관상동맥 증후군으로 진단을 하고 뭐 시술을 한다든지 수술을 한다든지 약을 투여한다든지 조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간단한 심근경색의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런 비전형적, 전형적 증상이 있다 그러면 언제든지 병원 내원하셔서 진찰을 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